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구독자분들이 튤립 종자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4월, 5월 이렇게 튤립 축제 하잖아요. 꽃은 보는데 종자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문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이게 튤립 종자입니다. 튤립 이렇게 종자를 보여드렸더니 주문하는 분도 계셔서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곤 하지요. 이게 지금 노란색 튤립, 이쪽에 와서 이거는 빨강색 튤립, 지금 현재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또 얼마 아니면 바로 소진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화분에도 심기도 해요. 10cm 화분에 하나씩 하나씩 심어서 포트채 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도로변이건 정원이건 정원수로도 우리가 튤립 마당에다가 심는 분 있죠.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렇게 정원 갖고 오는데 튤립, 그 다음에 히아신스, 수선화, 여러 가지 구근류들을, 무스카리 구근류들을 화단에다가 식재하는 중입니다. 추식구근 지금 심어야 봄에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10cm 분입니다. 10cm 분에 히아신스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화분에다가, 화단에다가도 히아신스 심기도 하지요. 튤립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단에다가 심어서 월동을 해서 꽃대가 올라오고 꽃을 피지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렇게 종자 화단에 심을 때에는 보통 종자 두께에, 종자 크기에 2배 내지 3배 복토를 해야 됩니다. 노지에다가. 근데 이거는 화분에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돌출 부위로 이렇게 히아신스는 나오게 한 이유는, 화분이 10cm 분인데 두세 배 하려면은 이보다 큰 화분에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10cm 분에서 절반 정도 흙을 넣고 분갈이 흙을 넣고 그 위에다가 놓고 옆에를 채웠습니다. 그래서 이 구근류들은 스스로 영양분이건 수분이건 현재는 가지고 있어요. 그래도 마르지 않게 해야 됩니다. 뿌리가 나와서 밑에 이렇게 돌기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꽃을 보면은 작은 분들은 큰 화분으로 옮겨도 되고, 아니면은 나중에 화단에다 심어도 되고, 아니면은 꽃을 다 진 후에 한두 달 이후에 이파리가 다 시들고 나면 종자를 캐서 이렇게 잘 서늘한 곳에 말려 놨다가 가을에 이때쯤 이때쯤 10월, 9월부터 빨리 심는 분들은 9월부터 심습니다. 9월, 10월, 11월. 지금 11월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화단에도 심고 그 다음에 화분에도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그리고 튤립 종자 이렇게 또 제주도에서도 이렇게 주문해 주셔서 지금 포장하다가 제가 잠깐 핸드폰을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뭐 오색마삭이랑 다육이랑 이런 구근류들을 넣어서 택배로 해달라고 해서 이제 주문하는 데에 포장하다가 여러분들 한번 구근 좀 찍어주세요 해서 이 시간 튤립 그리고 어제 히아신스 심은 거 이렇게 찍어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찍다 보니까 바케스 수대에 접난을 제가 냄비에 전에 심었었는데 작아 가지고 수대 큰 데다가 옮겼는데 자리를 완전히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접난 클로로피텀이 접난이 이파리가 쌩쌩해졌습니다. 영양분을 빨아먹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대에 바케스에 접난을 심었고 활착이 되어서 이렇게 가지도 이렇게 겁내기 뻗었습니다. 이렇게 뻗은 것들을 따가지고 이제 유리컵에 놓기도 하고 아니면 심기도 하기도 합니다. 이 접난을 이렇게 겁내기 이렇게 많이 이렇게 여기저기 덩굴이 뻗어서 종자 번식하는데 굉장히 쉬워요. 이러한 접난들은 굉장히 쉬워요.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뻗으면서 뿌리가 이렇게 달려나와요. 그래서 이 상태로 포트건 화분이나 심으면은 자리가 잡아서 굉장히 번식하는데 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어놨어요. 제가 위에다 매달아 가지고 수대 바케스를 걸어놨는데 굉장히 자리도 잡고 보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큰 거 하나 이러한 식당이나 아니면은 뭐 커피숍이나 아니면은 카페 같은 데에다가 하나 이렇게 걸으면 운치 있습니다. 공기 정화도 되고 가습 효과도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전자파 흡수도 되고 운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러한 접난도 있고 그 옆에는 바로 페트병에 전에 아이비 했는데 뭐 한 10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엄청 가지가 많이 뻗었습니다. 이게 뻗어 가지고 걸어 놓으면은 물이 안 새기 때문에 썩지 않는 흙 니치스를 이용해서 심기 때문에 이 상태로 걷어놓고 이 상태에서 물만 주면 됩니다. 안 새니까 굉장히 식물 키우는 데에 니치수일이 나오면서부터 편리해졌습니다. 편리해졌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매달아 놓았는데 이렇게 블루스타도 자리를 이제 완전히 잡아갑니다. 이렇게 뿌리가 뻗어나가고 영양분이나 습을 제대로 빠져나오면은 이파리 색들이 달라져요. 생기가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들 화초 키울 때 생기, 흙 마른 상태, 그런 상태를 봐서 물 관리 잘 해주시면 이렇게 건강하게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반려식물 키우면서 계속 내가 이렇게 소식 올릴 테니까 구독도 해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많은 정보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